오늘은 이런 질문들이 와요. 이제 봄과 여름이 되어 가는데 이제 몸이 좀 따뜻하잖아요. 그래서 몸이 차고 추웠던 분들이 손발도 차고 조금 나아지니까 뭐 이제 치료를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뭐 이제 가을 겨울쯤 또 추울 때 또 치료할게요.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제가 그렇지 않다는 이유를 꼭 말씀을 드리고자 해서 오늘 여러분들 만나러 왔습니다. 한의학의 이론에 보면 동병하치다라는 이론이 있어요. 겨울의 병은 여름에 치료하라. 가을 겨울에 우리가 냉증이 많이 오잖아요. 손발도 차지고 몸이 냉증 환자분들이 훨씬 더 많아지거든요. 그런데 가을 겨울에 오는 병인데 봄 여름부터 반드시 관리해야 된다는 뜻이에요. 왜냐면요, 사실 가을 겨울에 왜 냉증을 훨씬 더 많이 느끼게 되냐면 몸 안에 양기가 부족해서 그래요. 여름에 겉에서 돌던 양기를 잘 몸 안으로 잘 축적을 해놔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내 몸에 원기가 떨어지면서, 즉 한기를 이겨낼 만한 내 몸에 열이 없다 보면 조금만 추워져도 그 한기에 노출이 되면서 굉장한 추위를 느끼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름에 치료를 해야 되거나 봄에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이론인데요. 잘 보면 이런 거 있어요. 지금도 한여름에도 어떤 증상이 있어요? 심하신 분들은 이래요. 여름조차도 양기가, 날씨가 따뜻한데도 그 양기를 모으지 못하는 분들은 이런 증상이 있어요. 여름이 됐는데도요, 저는 양말을 신고 자야 돼요. 여름인데도요, 저 손을 갖다가 찬물에 못 대요. 차가운 에어컨 바람만 쐬도 저는 도망을 가요. 선풍기 바람은 전혀 못 쐬고요. 심지어 부채바람도 힘들어요. 우리 작년에 8월달에 너무너무 더웠죠. 근데 그 <laughs> 여름이 오히려 자기는 에어컨도 선풍기도 없이 아주 따뜻하게 지냈다는 분도 계시거든요. 그만큼 몸의 양기, 즉 내 몸을 따뜻하게 지켜줄 만한 게 없는 경우가 있어요. 한여름에도 이렇게 찬바람, 찬 에어컨으로부터 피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나 꼭 치료를 하셔야 되고요. 겨울에 뭐 기침이 저는 충분히 기침 조금만 찬바람 불면 기침을 해요부터 시작을 해서 손발이 차요, 속이 차서 늘 안 좋아요 라고 하는, 남들보다 추워서 늘 고생하신 분들은 바로 이 봄과 여름에 꼭 몸을 건강하게 해주셔야 되는데요. 바로 중심은 이 양기가, 몸을 따뜻한 이 양기를 몸 안에 잘 쌓여 있도록 만들어주는 치료를 반드시 하셔야 해요. 그래서 올 여름도 봄 여름일지라도 몸이 조금 따뜻해졌다고 해서 소홀하지 마시고요. 저희가 알려드리는 이 냉증 치료를 꼭 하셔서 여름에 더위 추위를 느끼시는 뿐만 아니라 가을 겨울에 냉증 느끼신 분들은 반드시 치료하시고 건강한 몸으로, 따뜻한 몸으로 이 여름도 나시고요. 가을 겨울에 올 병들 미리 막으시길 바랍니다. 김경호였습니다.